반갑습니다. 리얼터 필립입니다. 오늘 말씀드릴 요 프로젝트는 Lodana입니다. 어, 분양을 시작한 지가 꽤 됐습니다. 지금 이 프로젝트 같은 경우에는 저층 콘도하고 townhome이 들어가는 건데, 위치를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 여기 로히드 한인타운 쪽에 여기 한식당 인사동 바로 요 뒤쪽으로 들어가거든요. 그래서 조금 조용한 곳이다라는 거. 오늘 Lodana 설명드리는 이유가 이틀 전에 이제 세일즈 센터에서 전화가 와가지고 deposit을 오 퍼센트만 하면 되는 프로모션을 한다라고 전화가 와가지고 조금 전에 막 들렸거든요, 세일즈 센터를. 그래서 조금 더 디테일을 듣고 지금 막 나와서 조용한 여기 주택가에 와가지고 지금 요 영상을 찍고 있습니다. 조금 더 말씀을 드리면 정말로 deposit 오 퍼센트만 하면 되고요. 요즘에 프로젝트들이 보면 이십 퍼센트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십오 퍼센트, 십 퍼센트 하는 게 많단 말이에요. 그래서 오 퍼센트 하는 거는 사실 그렇게 많지는 않으니까 뭐 장점이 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고, deposit을 오 퍼센트밖에는 안 하지만 completion 완공까지가 너무 이렇게 기간이 짧으면 사실 큰 메리트가 없잖아요, 이게. 근데 그래도 한 이 년 정도 남았어요. 이천이십육 년 여름에 완공 예정하고 지금 maintenance fee가 사십삼 센트 정도 예상하고 있고, 그 다음에 전매비는 이천오백 불 하고, 그 다음에 방 하나, 두 개, 세 개냐에 따라서 만 불, 만 오천 불, 그 다음에 이만 불 이제 바이어한테 돈을 조금 더 이렇게 깎아준다라는 인센티브 지금 적용을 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오늘은 Lodana 말씀드렸고 오 퍼센트 deposit. 더 궁금한 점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. 지금까지 리얼터 필립이었고 들어가십시오.